<laughs> 귀여워. 오늘은 큰나 집에 가서 쉬안 싹이다. 혼난다. 아, 맞다. 기저귀를 해야겠다. 아, 힘들어. 발 시려. 발 시려. 발 시려. 발 시려. 발 시려.
재롱이! <laughs> 아니 담비야, 인사 인사 화끈하게 하네.
제일 화끈해.
한 명 통과, 두 명 통과, 야 한 명 더 가라. 재롱아, 근데 원래 형제끼리는 세배하는 거 아니야. 너는 누나한테 세배를 할 의무가 없어.
아, 그렇네. 우리 형제지?
아! 야, 뭐, 뭐 달라고? 왜 이렇게 신나? 야, 너네 근데 옹기종기 모여있다, 이게. 이거 끼려고. <laughs> 와, 한복 입어. 아, 귀여워. 자세도 되는데.
아, 근데 담비 진짜 치마 잘 어울린다. 앉아. 간식으로. 앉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앉아, 앉아. 야야, 누구 온다. 야, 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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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빨리 해라.
야, 빨리 해, 빨리 누구 온다.
야, 앉아.
야, 너네 뺏긴다. 빨리 앉아라.
자, 앉아. 어, 옳지. 야야, 누구 오잖아. 야, 어떡해. 어, 바글바글하다. 아이고. <laughs> 괜찮지?
어. 오케이.
엎드려. 자, 엎드려.
뭐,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laughs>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간식 줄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야, 근데 절도 원래 한 번 해야 돼. 두 번 하면 저기야.
아, 그래?
<laughs> 내가 너가 좋아할 만한 책을 하나 찾았어.
내가? 내, 내가?
어, 너. 너가. 너가 그 디지몬 좋아하잖아.
어, 어, 어.
그 디지몬 진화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
디지몬 진화.
아니지. 디지몬 진화!
응?
그러잖아.
응?
어, 어, 아니야.
<laughs> 안 그래.
디지몬 진화! 워그레이몬 하잖아.
그런가? 음이 그랬나?
그래서 내가 이걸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디지몬 진화를 하고 있는 거야. 지우한테 이게. 디지몬 진화! 스테고사우루스! 진화! 프테라노돈! 얘들아! 어! 진화! 티라노사우루스!
아, 근데 언니 음이 그게 전혀 아니야.
아니, 이거 맞아! 그래서 릴리몬! 그래서 그쵸? 뭐 엔젤몬! 야, 근데 지금 이 각도가 너무 디지몬 진화!
알로사우루스!
왜 저래?
얘들아, 좀 가, 너네 왜 나 멀리 해? 나 좀 가, 가까이 좀 와줘.
쟤네 왜 저래?
재밌지 않아? 디지몬 진화 브라키오사우루스.
안돼 안돼 안돼.
어, 어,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마음에 들어. 누구야, 진아?
사당론.
엔젤몬!
아, 맞긴 한데.
봐봐.
아니, 진화가 다르다고, 진화가.
뭐, 똑같이 방금 들었어.
아,
엔젤몬!
진화가 다르다고.
오, 그래. 간다. 어, 쟤 저거 왜 그러고 있어? 좋은가 봐.
뭐야.
그 담비 거거든.
귀엽잖아.
어, 뭐야, 담비 거야. 귀여워.